안녕하십니까. 예, 오늘은 이제 이런 거 한번 해볼게요. 예, 이렇게 생긴 겁니다. 뭐냐면은 Smart Hot Water Boiler 이렇게 적어놨네요. Smart Hot Water Boiler, Water Boiler. 그렇긴 이게 뭐라 해야 되노? 자, 이거 볼게요. 아, 전기 온수 매트. 예. 예. 전기 온수 매트 모델명은 스마트 450입니다. 스마트 다시 450. 제조자는 아나텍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국산의 제조 연도는 2013년 10월이고요. 그렇게는 이제 온수 매트, 전기 온수 매트 이제 컨트롤러죠. 말하자면 이게 여기 이제 호스가 전기 이제 뭡니까? 온수 매트 호스가 여기 꼽혀 있고, 예, 들어가는 거고요. 예, 전원선 있고, 예, 한번 뜯어봐서 어떤 또 구조로 되어 있는지 한번 찾아볼게요. 뒷면은 이렇게 생겼고요. 앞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예. 여기 보면 이제 시간이 있고 온도가 있고 뭐 간단한 구조인데요. 한번 살펴볼게요. 또 먼저 선을 좀 절단해 줄게요. 이걸 선을 좀 절단해 주고요. 이거는 플라스틱이니까 뭐. 뭐 다른 데는 없네요. 여기 이거는 좀 볼게요. 이거는 뭐 예, 미끄럼 방지용이고요. 나사가 구멍이 하나, 둘, 셋, 네 개 있는데 이거는 뭐 하는지 모르겠네. 이게 뭔데? 자, 일단은 해볼게요.
작업을 마쳤습니다. 예, 설명을 좀 드릴게요. 지금 분해하는 거는 뭐 영상을 보셨다시피 뭐 그렇게 어려운 건 없고요. 간단하니까. 설명을 좀 드리자면은 먼저 요런 게 하나 나왔고요. 요 안에 깨면 요 안에 또 구리가 들어있습니다. 안에. 예. 단단하지만 안에 구리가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power board 변압기 이제 구리죠. 이게 이것도 구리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뭐 요 power board에서 꺼냈고요. 이게 예. Power board에서 꺼냈는 거는 요 구리하고요. 그 다음에 요 알루미늄 하나고요. 그 다음에 요거 트랜지스터 요거 하고 요거 세 개는 power board에서 꺼낸 겁니다. 이거는. 그리고 이제 이거는 이제 히트봉 같은데요. 히트 이게 열을 가해주는 그런 것 같은데, 이거는 아마 제가 생각하기에 뭐 하여튼 비철은 비철입니다. 전체자가 자석이 붙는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붙는 건 아닌데 이 부분은 신주 같은데 이 부분은 뭔지 잘 모르겠네요. 예, 이 부분은 뭐 주석이라든가 뭐 니켈이라든가 뭐 하여튼 합금 같은데 이건 하여튼 비철입니다. 근데 요 이제 요 부분은 이제 신주인데 이걸 과연 뺄 수 있느냐? 거의 뺄 수 없을 것 같은데 제가 생각에 빼시면은 좋은데요. 예, 이게 뭐 이렇게 빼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이게 빼면 좋은데요.
예. 빼면 이 부분이 신주 아닙니까? 그죠? 예, 신주고 요거는 그냥 비철로 팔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까 요 잡선 이 정도 나오고요. 예. 잡선 나오고, 그 다음에 전원선, 예, 전원선 또 이 정도 나옵니다. 이거는 뭐 굳이 무게를 따지면 많이 나가기 때문에 뭐 잡선으로 파셔도 되고요. 예. 또 전선을 까서 팔면 더 이제 수익이 배가 되니까, 예, 그렇게 파시면 되고요. 뭐 수익이 배가 되는 게 아니고 한 10배 정도 차이 나니까 가스 파는 거하고 안 가스 파는 거하고는 10배 정도 차이 납니다. 예, 시간 많이 들이시고 뭐 그러신 분들은 뭐 가스 파시고요. 잡선 전원선 놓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앞에 이제 이렇게 보드판이 또 이렇게 컨트롤하는 판이죠. 이렇게 요런 잡기판 하나 놓고요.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제 보시면 이제 여기에 발동 나사가 있는데 여기서 이제 아까 이제 추출했는 거 요런 신주, 요거는 신주입니다. 요거는 이렇게 자세히 안 붙죠. 이렇게 신주입니다. 이거는 노랗게 생긴 신주고요. 신주 두 점 놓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붙여 보시면은 요것도 이제 여기서 구분해야 됩니다. 이렇게 붙여 보시면은 이렇게 붙는 거 있고, 나사는 대부분 붙죠. 이렇게 나사는 대부분 고철이고 이렇게요. 이렇게 붙여 보시면 붙여가지고 분류를 해야 됩니다. 이렇게. 이쪽 부분은 이제, 예, 요건 전부 다 비철이죠. 예, 요렇게 안에 들어가 있는 요 이제 이게 이제 온수 매트이기 때문에 요런 거는 바깥의 부분은 물론 이렇게 뭡니까, 철로 된 뭡니까 나사를 썼지만 안에는 물이 있지 않습니까? 이게 물을 접촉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안에 나사는 비철로 씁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제 이런 아까도 준비하는 전선 커넥터 이런 거는 다 비철이고요. 따로 구분해 가지고 그렇게 이제 분류를 해서 이렇게 모아놨다가 팔아야 다만 뭐 몇 푼이라도 더 이렇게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냥 이렇게 나사라고 한목에 이렇게 뭡니까 고철 취급해서 팔면은, 예, 안 되겠죠. 그래서 이제 여기 보면은, 자, 항상 말씀드렸죠. 나사는 이렇게 자석에 붙는 거는 자석에 붙는 대로 요게 고철로 해놓고요. 또 요런 거는 비철 종류는 또 비철 종류대로 이쪽에 이제 따로 모아야 됩니다. 이렇게 한 통 다 돼가는데, 이렇게 모으면은 또 이렇게 가득 차면은 또 자루에, 다른 자루에 또 모으는 데 있거든요. 거기 부어보고 또 이렇게 모으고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됐습니까? 예, 오늘 뭐, 예, 전기 온수기 매트를 이제 이렇게 자원을 추출해 봤습니다. 예, 이렇게 이런 것도 이제 보면은 보통 이제 폐기물 이렇게 이 전기 매트나 온수 매트는 폐기물 딱지를 붙여서 배출해야 되거든요. 예, 마찬가지로 이런 것도 폐기물입니다. 아까 분해하기 전까지는 폐기물인데 이렇게 분해하면은, 예, 아까 겉에는 플라스틱 나왔죠. 플라스틱은 전부 다 재활용되는 거고, 그렇게 버릴 것이라고는 없습니다. 이거 아까 버릴 것이라고는 이런 뭐 고무 종류 있지 않습니까? 붙어있는 고무 종류라든가 이런 스티커, 옆에 붙어있는 스티커 있지 않습니까? 아까 이렇게 이런 것도 있죠. 이렇게 플라스틱 이렇게 분리수거할 때는 이 스티커 다 제거해야 된다 그랬죠. 이런 스티커 종류 외에는 거의 다 이제 99%는 다 이렇게 자원을 이렇게 재활용할 수 있는 자원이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나사 하나라도. 이런 것이 이제 다 애국하는 길이고 환경을 보호하는 일이고 또 수입을 창출하는 일석삼조의 그런, 항상 말씀드리다시피 도시광산이라는 것은 거대하기도 하고 이렇게 작은 것에서도 어떤 거대한 어떤 의미가 담겨 있다. 이게 도시광산의 묘미고 또 도시광산의 또 어떤 보람이고 또 도시광부의 또 하나의 일이고 보람이라고 이렇게 생각하는 바입니다. 예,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